냉장고 문을 열자마자 깊은 탄식이 나왔다. 아, 나 여긴 뭐가 이리 많은 거야. 뭘 좀 꺼내려 하면 얼음덩이 속에서 길을 잃기 일쑤고 깊숙한 곳엔 뭐가 들었는지도 모르겠다. 이게 음식인지 아니면 유물인지 헷갈릴 지경. 이쯤 되니 오래된 냉장고를 이참에 바꿔야 하나 싶지만 한두 푼 하는 게 아니지. 참자. 괜히 냉장고 탓할 게 아니라 우선 정리부터 해보자. 나는 재택근무를 하는 워킹맘이다. 집에 있는 시간이 많다고 해서 정리가 쉬운 건 아니었다. 오히려 일과 집안일이 뒤섞여 하루가 더 정신없이 지나갔다. 그러다 보니 냉장고 정리는 계속 미뤄졌고 이제는 더 이상 눈 감고 지나칠 수 없는 상태가 되어버렸다. 출퇴근이 없어 여유로울 줄 알았지만 현실은 일과 집안일을 동시에 하느라 정신이 더 없었다. 아침부터 일하고 육아와 집안일을 하다 보니 정리는 늘 뒷전이었다. 그러다 보니 냉동실에선 정체불명의 얼음덩어리가 발견되기 일쑤였다. 팬트리 정리에 이어 이번엔 냉동실 정리까지 늘 미뤄왔던 숙제를 드디어 해결하기로 결심했다. 오늘은 냉동실을 정리하기로 결심했다. 하루 종일 일과 집안일을 오가며 바쁘게 지내지만 결국 내 마음이 가장 많이 가는 곳은 가족의 건강과 행복이다. 함께하는 시간이 많든 적든 가족이 잘 먹고 건강하게 지내는 것이 내게 가장 큰 의미가 된다. 바쁘다는 이유로 냉장고 정리는 계속 미뤄졌고 냉장고를 열 때마다 뭐가 있는지 모르겠고 요리하기도 귀찮아 간편식이나 배달음식에 의존하는 날이 많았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면서 아이들에게 제대로 된 집밥을 못 챙겨준 게 마음에 걸렸다. 이제라도 다시 잘해 먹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 냉동실 정리에 나섰다. 그런데 냉동실 정리를 하기 전에 냉장고부터 닦아야 하지 않을까? 너무 더럽다.
오래된 음식물이나 얼음처럼 굳어버린 것들이 한가득이다. 유통기한을 확인하고 버릴 건 버리고 먹을 건 따로 모아뒀는데 정리하면 할수록 더 놀라웠다. 버릴 게 진짜 많았다. 대체 이걸 왜 이렇게 쌓아뒀을까 싶을 정도이다. 냉동실 정리를 시작하기 전에 먼저 칸막이부터 닦아야 했다. 평소 신경을 못 써서 그런지 여기저기 얼룩이 가득했다. 물티슈로 쓱쓱 닦아보지만 이 정도로는 어림도 없었다. 결국 칸막이를 통째로 다 빼고 들고 화장실로 직행. 샤워기로 뿌려가며 깨끗이 씻어내니 그제야 개운했다. 이제야 제대로 정리를 시작할 준비가 된 것 같다. 냉동실에서 음식이 굳어버리는 이유는 한꺼번에 많이 얼려두기 때문이다. 매번 먹을 만큼만 꺼냈으면 되는데 덩어리째 얼려놓으면 해동할 때마다 번거롭고 낭비도 생겼다. 이제는 한 번 먹을 양을 소분해서 보관하기로 결심. 코스트코에서 사온 목초 사육 가염버터 4덩이가 들어있다. 맛도 좋고 가성비도 좋다. 목초 먹고 자란 소 우유라 노란빛이 많이 돈다고 한다. 한 덩이 먼저 소분한다. 호일에 칼을 덧대어 자르는 방법을 쓰고 있다. 이렇게 하면 버터가 칼에 덜 달라붙고 깔끔하게 소분할 수 있어서 좋다고 하는데 나는 힘든데? 유튜브로 방법을 다시 찾아본다. 나머지 세 덩이는 냉동실에 두었다 소분한 버터를 다 소진하면 한 덩이씩 다시 소분해야겠다. 코스트코 하바티 치즈 너무 맛있는데 그대로 넣어두면 다 들러붙는다. 한 장씩 떼서 종이를 모서리 코너에 맞춰주고 다시 교차해 가면서 쌓아준다. 통에 넣어 냉동 보관하면 절대 안 들러붙고 한 장씩 잘 떼어진다.
소불고기도 마찬가지다. 한 팩 통째로 얼려두면 해동할 때 시간이 오래 걸리고 먹고 싶은 만큼 덜어 쓰기가 너무 어렵다. 그래서 소분하는 게 답. 쿠팡에서 산 통에 소불고기를 소분하면서 버섯을 듬뿍 넣고 양파, 파도 추가했다. 둘째가 워낙 버섯을 좋아해서 이렇게 만들어두면 밥 반찬으로도 좋고 한 끼 해결하기가 너무 편하다. 샌드위치용 소불고기도 소분해 놓는다. 떡국떡. 정성 가득한 손맛이 느껴지지만 문제는 양이 너무 많다는 것. 이것도 소분하자. 큰아들이 좋아하는 삼겹살. 뼈가 저렇게 많은 부분이 갈비살 근처라고 한다. 이것도 소분 소분. 상대적으로 기름이 없고 살코기가 많은 밑추리 부분은 반씩 잘라 김치찜을 해먹을 때 사용하자. 지금 보니 너무 고기류만 샀나 싶다. 우리 집 남자들은 정말 고기를 사랑한다. 남편과 큰아들은 특히 아롱사태 수육을 최고로 친다. 코스트코에서 아롱사태 원육을 고민 없이 집어왔다. 정말 가성비 끝판왕. 일단 잘 삶아둔 뒤 한 김 식혀 수육용과 작게 잘린 고기는 국거리용으로 소분하기로 했다. 이건 냉동을 하지 않아도 될 만큼 정말 금방 소진된다.
콩가루와 고춧가루도 쿠팡에서 산 실리쿡 원형통에 잘 보관해둔다. 좋은 것만 먹이자고 다짐했지만 코스트코에 가면 정신을 못 차리는 게 현실. 세일 상품을 그냥 지나칠 수 없으니 결국 장바구니에 가득 담았다. 뜯지 않은 냉동식품은 포장 그대로 냉동실에 넣어둔다. 개봉 후 애매하게 남은 것들 여기저기 굴러다니기 쉬운데 이럴 땐 소분용기를 활용하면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다. 손질하고 비트리 보관 용기에 정리된 고기들은 한 곳에 모아서 정리하는 게 중요하다. 냉동실에서 여기저기 흩어지면 다시 찾기 어려우니 한 구역을 지정해서 그곳에 모아두면 훨씬 편하다. 이렇게 하면 다음에 요리할 때도 한눈에 찾아 쓸 수 있어 더 효율적이다. 그리고 찹쌀가루랑 밀가루 같은 가루류는 따로 정리해야 했다. 원래 포장 그대로 두면 여기저기 흩어져 찾기 어렵고 가루가 새어나와 냉장고 안이 난장판이 되기 일쑤다. 그래서 안 쓰는 반찬통을 활용해 한 곳에 가지런히 모아두기로 했다. 이렇게 하면 보관도 깔끔하고 필요할 때 한눈에 찾아 쓸 수 있어 너무 편하다. 냉동 피자나 토스트용 빵류도 따로 정리해 두기로 했다. 냉동실 여기저기 흩어져 있으면 꺼낼 때마다 뒤적거리게 되니 아예 한 구역을 지정해서 넣어두니 한결 정리가 쉬워졌다. 아침마다 허둥지둥 찾지 않아도 되고 가족들도 쉽게 꺼내 먹을 수 있어서 좋다. 그리고 개봉한 냉동식품들은 아직 전용 용기가 도착하지 않아서 우선 서랍칸에 정리해 두었다. 어차피 금방 먹을 것들이라 크게 걱정은 없지만 정리하는 김에 빨리 끝내고 싶은데 아직 용기가 도착하지 않아서 기다려야 한다니 답답하다. 나는 용기를 낱개별로 샀는데 생각보다 보관 용기가 쓸 일이 너무 많다. 이왕 살 거면 세트로 구매하고 부족한 건 낱개로 추가하는 게 더 실용적일 것 같다. 다음엔 꼭 그렇게 해야겠다.
각종 식재료들을 카테고리별로 나눠 알맞은 위치에 배치하고 손이 자주 가는 음식들은 앞쪽에, 오래 보관할 것들은 뒤쪽에 배치하니 한눈에 정리된 느낌이 든다. 보기 좋게 정리된 냉동실을 보니 이제 요리할 때마다 스트레스 받을 일이 줄어들 것 같다. 먹어 치울 건 다 먹고 거의 비워둔 상태라 정리할 것이 없었다. 다음번엔 냉장실도 제대로 손봐야 되겠다. 오늘 정리를 마치고 냉동실 문을 열어보니 너무 깔끔해서 뿌듯했다. 이제 냉동실을 열 때마다 한눈에 원하는 걸 찾을 수 있을 것 같다. 다음에도 냉동실 정리를 점검하면서 유지해봐야겠다. 이번엔 오래가길 바라며 정리 끝! 이 영상은 냉동실 정리를 일기 형식으로 담아본 건데 어떻게 보셨나요? 살림하면서 느끼는 현실적인 고민과 정리 팁을 공유해봤어요. 앞으로도 유용한 살림 꿀팁과 정리 노하우를 전해드릴 예정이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